음, 매운 거 먹으러 갈 거예요. 방울이도 이따 이 차 때 깰 거예요.
매운맛, 매운맛, 아주 매운맛.
매운맛, 예.
아니, 나 오랜만에 왔는데 알아보네.
네. 이거를 뚜껑 없이 그냥 해요. 네. 잔은 어떻게?
잔은요, 맥주잔 세 개랑 네.
여기 찍어요?
네?
이쁜 아줌마 나오게 찍는 거야?
아니요, 얼굴은 안 나요. 저 먹는 거 찍으려고.
아, 아, 끝나기 한 시간 전에
맛있는 거.
너무 뜨거워 안 뜨거워.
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거예요? 아니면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?
이건, 이거 유튜브요.
칠, 실, 칠, 실, 그걸 뭐라고 하지?
한지 얼마 안 돼서 얼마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제가 좋아하는 언니가 단골이어가지고 구독자 많은 언니 맨날 오던데.
아,
앞치마 좀 갖다 같이 하고.
구독, 좋아요.
잉?
짠. 짠. 그 내가 뭐요? 이랬더니.
근데 은근 먹는다?
그래. 또 먹어요?
어.
어, 다행이다.
이거 가만 냅두면 수진쌤이 살 발라줄 거야.
응. 왜요? 아, 진짜?
가만히 있어요.
음. 심하게 딱 좋네.
<laughs>
무슨 이게 뭐야? <laughs>
어, 존나 관심 존나 가지네?
귀여워.
어? 옳지?
응?
반대쪽? 옳지?
역시 방울이가 예의는 있어.
옳지? 반대쪽? 어? 반대쪽? 옳지? 아무 똑똑이.
이렇게 진짜 많지 않아요?
알아보는 건가?
이걸 알아보는 거지. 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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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
어, 너무 겁이 많아서 문제라니까? 너 겁이 너무 많아, 진짜.
옳지, 옳지.
아이고, 시원하다, 좋대.
야, 너 냄새 나는 것도 먹는 거야.
아이고, 시원해.
원래 이런 꼬랑내가 좋지 않겠어요?
응? 너무 크지 않니, 이거?
가위 한 번만 이따 빌릴까 봐요.
응.
어, 선생님 그냥 이렇게만 갖고만 있어도 얘가 집중하고 있으니까 일단 올려만 놔봐요.
너 여기 같아. 짱이지? 아우시?
응.
아, 또, 또 미용 좀 빨리 시킬걸. <laughs> 그래?
왜요? 귀여운데? 어.
아, 너무 거지결인데, 지금?
난 이런 뽀시래기 털이 좋아.
공포지 않아요.
저, 저 유기견 하나 있는데.
토토도 이거 오리 조금 잘라주면 안 돼?
음. 슈. 이. 할라 할라. 이. 어, 이제 놀러 갑니다. 모찌랑 방울이랑 놀러 갈 거예요. 근데 충전이 한 개도 안 됐네? 무슨 일이야? 놀러 가보겠습니다. 비가 옵니다. 추적추적. 방울이, 방울아, 모찌 만나러 가자.
아, 소문나 있다.
왜?
어깨 박살나기 전에.
<laughs> 아, 모찌야. <laughs> 모찌야, 뱃살이 너무 부각되는 옷 아니야? <laughs>
뭐지?
방울.
뭐지? 간식? 간식?
귀여워.
야!
여기 와야지. 이모 와야지.
간식이지? 야, 여기 있다, 여기.
이거 들어오고 확인도 안 했다.
진짜? 어, 나도 확인 안 했다.
응.
야, 너 쪼개니까 갑자기 뭐.
그래, 나 쩔었, 이렇게 쩔었지?
어?
이렇게 쩔었어?
응, 아니야. 그치?
매장이 뭐뭐 있는지 보지도 않고 왔어.
진짜?
응.
선생님?
선생님, 뭐, 언제, 언제 할, 언제 찍을까요, 우리?
나도 안 봤어. 뭐?
그거, 리뷰.
아, 나?
어.
나. 근데 월급이 들어왔더라고.
그래? 우리 여기 들어가 볼까? 여기 좀 이쁠 것 같은데? 어. 캐리어 실. 음.
얌전해.
음. 방울. 음. 안녕.
잘 받아.
응.
달달해가지고 그렇대.
응.
그래가지고 나 그 자마 죽겠는데 그 눈 감고 얘 이렇게 잡고 있었잖아. 근데 얘가 속눈썹 하는 내내 누워가지고 그 사람을 쳐다보고 있었대. 엄청 얌전히. 똥 싸서 이제 컨디션 회복했어. 방울아 맛있지?
이런 거 안 줬었으니까. 맨날 이 딱딱한 이거 오래 씹는 이갈이 하는 것처럼 이런 것만 줬거든요.
응. 아니 모찌 내가 그거 먹였더니 모찌 그거 먹고.
응.
어.
옷가게도 들어오게 하는데. 야, 얘도 털 많아서 힘들겠다, 스스로도.
응. 그래도 그 날려.
얘도 더울 것 같아. 꼬불꼬불해. 야, 너 이거, 이거 잘라주고 싶다.
오늘 자른 거야.
자른 거예요?
또 원래, 원래 더 이상했어.
아, 이게 눈을 가려서.
근데 오늘 자른 거야 이게.
응. 어, 양아치. 질겅질겅.
방울아
먹고 있어요.
아직 남았어?
응.
넌 그 쪼마는 아직도 먹고 있어?
천천히 먹는 게 좋아요, 선생님.
모찌.
야, 여기 이쁘게 나올라나?
필요했었는데. 나 이번 얼마 전에 버렸다고 한 게 이런 거 쓰던 거 다 버린 거예요. 이런 거 이런 거 싹 다 버린 거예요. 다시 살라고.
수저통도 다.
네.
응. 여기 완전 개미지옥이네. 선생님, 저 은근 소녀 같은가 본데요?
<laughs> 뭐지 뭐라.
껴달라 그래.
아, 너무 웃겨. 근데 여기 안에 먹을 게 많이 없나 보다.
나 등촌 좋아해.
나도 좋아해. 전화 한번 해볼게. 강아지 두 마리랑 갈 거라고.
진짜?
응. 가자, 여기.
혹시 대박이다.
강아지 데리고 쇼핑한 소감.
아, 기빨려서 못하겠어.
우리? 우리 거? 한 개도 못 사. 디자인이세요.
진짜? 그 불어날 수 있어?
방울아, 여기서 그렇게 놀면 어떡해? 재밌어? 방울이 좋은가 봐요.
근데 얘 봐봐.
방울아, 오늘 행복해?
진짜.
행복해?
방울이도 행복한데?
어. 이거 다 있구나.
응? 아, 거기 있어?
응. 그래, 너네 좀 자라. 응, 자라. 이게 앞치마 어딨어요?
네, 드릴게요.
네, 두 개 주세요.
진짜 편하지, 진짜.
방울이 봐요.
방울아. 방울아, 어디 가?
해, 이제 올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이제 늦까?
응. 먹어라. 야, 거기 있어, 얼른.
아, 무서워.
일로와.
아, 쓰레기. 이거, 이거 먹을래, 뭐지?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?
나 안 먹어. 응.
나 안 먹을 것 같거든?
응.
맨날 그 노른자 간식 콜한데도 먹어?
응. 가끔 줘요.
어. 그래서 맨날 이거 그거 먹는데 그냥 안 먹어.
뭐야, 먹나 말나.
안 먹어?
입에 막 들이대고 있긴 한데.
또 줘?
응.